할렐루야. 오늘 저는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이 설교 말씀은 제가 이미 두 차례 어, 동영상을 올렸는데 오늘 다시 이 주제로 말씀을 나누는 것은 어, 이 문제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삼 년 만에 거의 동일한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성도님들 귀 기울여서 잘 들으시고 어, 이 말씀이 반복돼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씨가 뿌려져서 자라서 열매 맺고 자녀들에게 이웃에게 또 전파되는 귀한 말씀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자, 이 말씀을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구세군을 창시한 윌리암 부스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예언을 하셨어요. 이십 세기의 주요한 위험은 성령 없는 교회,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 회개 없는 용서, 중생, 거듭남 없는 구원, 하나님 없는 정치, 그리고 지옥 없는 천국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예언을 하셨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이 말씀대로 다 그렇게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성령 없는 종교, 성령의 인도하심, 가르치심 없는 그러한 기독교가 판을 칠 것이다. 그리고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 놀랍게도 기독교 안에 그리스도가 없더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도 예수님께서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 사는 세대가 그런 세대가 됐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다 무시하고 빗나간 신학적인 가르침으로 가르치는 그러한 때가 됐다. 또 죄를 고백하고 회개함으로써 우리의 죄를 용서 안 받고 이러는데 회개도 안 하고 지난날의 죄, 오늘의 죄, 또 내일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하셨다. 그러니 죄의식 갖지 말고 살아라. 그리고 날마다 발을 씻어야 되듯이 늘 모든 죄를 멀리하고 회개하고 거듭난 삶이 있어야 구원을 받는다는 건데 그게 없어요. 중생 거듭남 없는 구원을 가르치는 교회가 됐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중생 거듭남이 없는 구원을 가르치는 교회가 있다면 잘못 나간 교회다 하는 거예요.
또 교회 안에서도 치리가 있어야 되는데 치리고 뭐고 없어요. 어, 인기를 끄는 말을 해서 사람들이 몰리면 교회가 커지고 이런 상황이 됐다. 그리고 지옥 없는 천국을 전파하고 있다. 지옥을 어떻게 하나님이 만드시냐? 그럴 수 없다. 사랑의 하나님이 절대 그럴 수 없다. 그러니까 아무나 죽으면 다 천국 가는 걸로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모양이 이십일 세기에 더욱 활짝 우리 앞에 열린 넓은 길이 되고 있다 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세속 명절들을 한번 보세요. 사탄, 우상, 귀신 또는 죽은 영혼들을 위한 날들이 참 많습니다. 여기 멕시코에는 시월 삼십일일부터 해서 십일월 이일까지 삼 일에 걸쳐서 죽은 자의 날을 보내고 있어요. 큰 축제죠. 시월 삼십일일은 할로윈 데이로 지내고, 그리고 십일월 일일 자정 열두 시가 되면 하늘문이 열려서 죽은 어린아이들의 영혼이 가족에게 찾아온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동안 그 죽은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축제를 벌리고, 마지막 십일월 이일은 성인들, 어른들이 하늘문이 열려 찾아오고 가족과 만나고 이런다는 거예요. 이것뿐이겠습니까? 세계 각국에 이 죽은 자들을 위한 그런 명절들이 참 많은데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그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다. 하나님은 산 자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신 재물들, 이거를 죽은 자를 위해서 쓰지 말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도 우리가 주님이 명하신 바와 같이 죽은 자를 위해서 이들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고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런 고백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게 돼 있죠. 뿐만 아니라 어둠 속에 살며 죄와 동거하는 삶을 살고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성적 자기결정권, 기가 막힌 그 개념을 만들어냈어요. 하나님께서는 수없이 간음하지 말라 말씀하셨고, 이러한 타락된 삶을 살면 불못에 던져질 것이라고 분명히 경고하셨지만은 사탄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먹지 마라. 그걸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했는데 사탄은 뭐라고 말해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반드시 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결코 죽지 않겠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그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어요.
그러면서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자, 사탄은 태초부터 거짓말장이었어요. 거짓을 말할 때마다 자기의 것으로 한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모든 거짓의 창시자는 바로 사탄이다. 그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이러한 거짓 가르침은 전부 사탄에게서 유래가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된다 하는 거예요. 자, 세상에만 이러한 거짓된 가르침이 있었는가? 아니고요. 이 마지막 때가 되니까 교회 안에까지 사탄의 거짓말이 자리 잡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걸 오늘 말씀드리는데, 첫째는 만인구원론이에요. 둘째는 종교다원주의예요. 셋째는 지옥을 부정하는 가르침이죠. 그래서 이 내용들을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면, 첫째, 만인구원론. 하나님은 절대적인 사랑이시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또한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성경은 여러 차례 기록을 했고, 실제로 노아의 홍수, 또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이 타락할 때 멸망시키기를 두 번이나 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이것만 강조해요. 하나님은 절대적인 사랑이시다. 따라서 그는 영원한 지옥 형벌을 내릴 수 없다. 이게 바로 사탄의 거짓된 가르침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한 영혼도 예외 없이 모든 인류를 구원하신다. 맞는 얘기입니까? 그럴 수 없는 거지요. 자, 여기 리차드 포스터라고 하는 목사님이 만인 구원론에 대해서 아주 정확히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은 모든 설교에서 인간의 운명에 대해 단 두 가지만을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계신 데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없는 데서 영원한 고통을 받느냐다. 이거 외에는 우리가 갈 길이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만인 구원론자들은 하나님의 무조건적 사랑을 얘기하지만 사랑의 예수님이 지옥에 대해 어느 누구보다 더 강력하게 가르치셨던 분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된다. 자, 두 번째로 기독교가 품은 종교 다원주의는 또 뭔가? 영어로는 religious pluralism, 아, 다원주의죠. 어, 이 기독교의 종교 다원주의 이전에 일반적인 다원주의가 나왔죠. 사람들이 이곳저곳을 다니며 보니까 나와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많고, 그래서 그걸 인정하자 하는 사상이 이제 다원주의죠. 그런데 religious pluralism이라는 것은 종교에 대해서 그걸 적용한 거죠. 모든 종교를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종교 다원주의에 빠진 타락한 기독교가 이십 세기에 생겨났더라 하는 거예요. 어, 여기 아래 그림 보시면은 왼쪽에 로버트 슐러, 닥터 로버트 슐러라고 불러주기를 기뻐하는 분인데 설교도 저 박사 가운을 입고 설교를 해요. 자, 그런가 하면 세계를 누비며 복음을 전했던 빌리 그레함 목사님, 위성을 통해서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에게 묻습니다. 다른 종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빛을 향한 마음만 있으면 예수의 이름을 몰라도 다 천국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오직 빛을 향한 마음, 다른 신이라도 신을 추구하고 선한 마음을 품는다면 그는 다 천국 가게 돼 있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로버트 슐러 목사님은 그걸 듣자마자 It's the wideness in God's mercy 그러면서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자비의 광대하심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맞장구를 쳤어요. 그러니까 이 두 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존경하는 이 두 분이 알고 보니까 종교 다원주의에 빠진 성직자더라 하는 거예요. 자, 그 후에 수정교회는 어떻게 됐습니까? 부도가 나고 망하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러한 교리를 퍼뜨린 그러한 닥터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그렇게 끝이 나고 말았지요. 자, 그뿐 아닙니다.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가 나서서 또 이 타락한 사상을 또 전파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반 성도들이 멋 모르고 이 교회 저 교회 또 목사님 선해 보이고 설교 잘하고 하면 그 교회로 나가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교회가 더블유씨씨에 가, 어, 가입되어 있는 그 교단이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빨리 거기서 벗어나야 돼요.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야말로 길이 한 길뿐이 없다는 걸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길이고 예수님이 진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을 주는 자다. 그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분명히 말씀했어요. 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교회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온 세계 만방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 그렇게 전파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예수님 외에 다른 길이 없음을 분명히 믿고 그렇게 가르치고 전파하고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편협하게 예수님만 믿어야 천국 가는가, 구원받는가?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이에요. 첫째로 하나님은 죄 지은 그 영혼은 죽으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죄는 사망을 가져온다. 그런데 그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분명히 예언하셨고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혀 보혈을 흘려서 그를 바라보고 믿는 자마다 구원받는 그 구원의 도리를 세우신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없습니다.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절대 주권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우리의 구세주로 세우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세 번째는 지옥 없는 천국. 자, 여기 찰스 주니어 목사님, 지옥은 성경에서 가장 인기가 없는 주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있다. 성경에 들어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이유가 있다. 성경은 지옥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그 지옥 개념을 거부하고 어, 사랑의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 수 없다고 주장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기독교의 모든 가르침을 다 포기하는 것이다. 지옥을 믿지 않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다. 참 올바른 아, 말씀이다. 자, 예수님께서 지옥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지셨는가 보세요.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네 오른 눈이 너로 범죄하게 하면 빼버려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한 눈을 가지고 천국에 가는 게 낫다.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면 찍어버려라. 백체 중에 하나를 잃고 천국에 가는 것이 온전한 몸으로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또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사랑이시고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 오셨고 그러니 지옥은 없다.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다. 또 예수님이 가르치신 지옥이 어떤 곳인가를 조금 더 보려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꺼지지 않는 불이다. 불로서 소금 치듯함을 받을 것이다. 거기에선 구더기도 죽지 않을 것이다.
불꽃 속에서 고통을 당하고 또 풀무불의 불사름처럼 그러한 불이 바로 지옥불이다. 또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말씀 보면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왜 두려워합니까? 하나님 앞에 죄만 짓고 하나님과 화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그러니까 어떤 종교를 믿든지 다 천국에 가서 만난다? 점술가들을 거기서 만날까요? 우상숭배자들을 거기 가서 만날 수 있을까요? 없어요. 다 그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질 것이고 이것을 둘째 사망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은 한번 태어나서 반드시 죽게 돼 있어요. 첫 번째 사망이죠. 육체적인 사망. 그러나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니 그 심판에 따라서 두 번째 사망에 던져져서 영원한 불못에 던져질 수도 있고, 아니면 구원받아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원토록 성도들과 함께 천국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너무나 쉬운 평이한 말씀 같은데 그래도 여기에 우리가 생각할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길이 좁은 길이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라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이 있어요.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오늘날 이 이십일 세기 이 상황에 참으로 믿는 자를 보겠느냐. 왜? 온갖 넓은 문을 쫓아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좁은 길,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가 극히 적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고 질문하고 계신 거죠. 자, 여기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할 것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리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이렇게 말씀했고요. 바로 앞에서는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다 그랬죠. 자, 여기서 보니까 좁은 문, 이 좁은 뜻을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를 해야 돼요.
헬라어로 스테노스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요, 그냥 단순히 좁은, 그래서 보기가 좀 어, 별로 호화스럽지 않은 그런 문이 아니라 좁아요. 내가 들어가기에 내 몸보다 좁아요. 그래서 거기에 장애물이 손잡이 하나를 떼야지 내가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좁다는 거예요. 스테노스, 장애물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떼내지 않으면 들어가기 힘든 그런 정도로 좁은 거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그 문으로 들어가야만 된다고 알고 애써서 들어가려고 하는데도 못 들어가는 자가 많을 것이다. 자기 몸을 좀 더 빼야 돼요. 어, 세상의 탐심을 덜어내놓고 그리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이렇게 해서 자기 몸이 거기에 들어갈 수 있을 만한 몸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추구하면서도 못 들어가는 자가 또 있을 것이고 그런 사람도 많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방금 전에 찾는 자가 적다 말씀했는데 이거는 그 길이 어, 좁은 문으로 가는 길이라는 걸 발견해야 그 길 갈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길을 발견하는 자가 적을 것이다. 참으로 두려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나 그냥 다 구원받고 이게 아니고 그 길을 발견해야만 해요. 그 다음에는 그 문으로 들어가기를 추구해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 그 문이 좁은 문이고 장애물이 있어서 그걸 제거하고 그 문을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내 몸매를 줄이고 이래야 들어갈 수 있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 더 어렵다는 주님의 말씀이 맞는 거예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실행하는, 실천하는 실천적 믿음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날은 뭐라고 가르칩니까? 행위를 왜 앞세우냐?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하면서, 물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맞습니다. 행위로 구원받지 못하는 게 맞아요. 그러나 행위도 있어야 돼요. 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겠다고 분명히 주님은 말씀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성경 말씀을 통해서 늘 읽고 묵상하고 발견하고 그리고 그 길을 따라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들어가야 할 좁은 문은 오직 예수의 좁은 문이고 협착한 길이에요. 왜 오직 예수인가? 왜 이렇게 고집스러운가? 왜 이렇게 편협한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이에요. 천국을 우리 마음대로 열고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죄 지은 영혼은 죽으리라. 그 두 번째 죽음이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지옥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한 원리를 정하셨는데 생명이 피에 있음에 피가 죄를 속한다. 이러한 원리를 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죄 없는 그 보혈을 흘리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죄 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남들이 무엇라 하든 예수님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듭난 거룩한 삶이 바로 우리가 들어가야 할 좁은 문이다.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사는 삶, 이것이 또 우리가 살아가야 할 협착한 길이고 좁은 문으로 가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셨어요. 그래야 쉼을 얻게 되고 그래야 우리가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교만과 탐욕을 버리고 염려와 근심을 주께 맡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좁은 문을 향해 가는 길이고 좁은 문인 것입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금은 참되게 믿는 자를 찾아보기 힘든 마지막 때입니다. 이때 사탄은 교회 앞에 세속의 넓은 길과 멸망으로 들어가는 큰 문을 열어놓고 택하신 자라도 미혹하여 지옥 자식으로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만인 구원론, 종교 다원주의, 지옥 없는 천국 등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런 교리를 전파하는 사탄의 종들, 즉 거짓 선생, 목사들이 자신의 주제를 모르고 주의 종 행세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런 미혹에 속지 말고 예수님의 교훈을 따라 좁은 길, 좁은 문을 향해 끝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이 길만이 절대 주권자 하나님이 정하시고 예비하시고 약속하신 천국으로 나아가는, 그리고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경청하신 모든 성도님들이 다 이와 같이 주님이 예비하신 좁은 문을 통해서 천국으로 들어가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